안에 구성물들 중에 전 놀랐던 게 이 probe. 음식의 제일 두꺼운 부분에다 이걸 꽂아야 되는데 그 방식에 대해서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익은 상태에서 먹기 좋게끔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것도 이 친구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. 여기에 이 바스켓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먼저 crisper 바스켓 보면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렸죠. 공기 잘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에어프라이어를 쓰실 때는 이걸로 바꾸시면 되는 거고요. 그게 아닐 때면은 이거 좀 무게감이 있어요. 그릴 플레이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릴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으로 기름이 좀 빠지게끔 만들어 놨네요. 손잡이가 바깥쪽으로 방향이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조리용 냄비, 이렇게 어묵탕 같은 거 하실 때 이 위쪽에다 조리하셔도 상관없어요. 코팅이 다 되어 있고요. 이 위쪽에 보면 상단에 있는 게 splatter guard가 있어요. 이 splatter guard 같은 경우에는 위에 기름 튀는 거를 방지해 주거든요. 오랫동안 여기에 기름이 굳으면 부식될 수도 있고 여기서 연기가 나면서 냄새가 좀 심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후드 같은 거에 보면은 이런 플레이트가 있단 말이에요. 여기다가 결합해서 튀김 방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본체에 대한 설명을 좀 할 텐데요. 일단 개폐 방식은 앞쪽에 손잡이를 잡고 열어주는 식으로 오픈 그리고 close, 그래서 닫으시면 되는 건 기본이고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크기가 대용량이거든요. 높이가 27cm, 가로가 39, 그리고 세로가 41cm 정도 된다고 하니까 본체에 상당히 큰 편인데 5.7리터로 대용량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뭐 4인에서 5인까지 가족이 함께 드실 수 있는 충분한 양이기 때문에 좀 좁은 공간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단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게감이 어휴, 아까 그 그릴판도 되게 무거웠거든요. 막 어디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무게는 아니다. 요건 좀 참고해 주시고요.